아, 아이고.
늘 잘 나가는데요.
좋은 꾸지뽕 감사합니다.
도착했습니다. 자, 이제 꾸지뽕 홈쇼핑 준비 중입니다.
어, 딱, 어, 딱 될 것 같아. 나 이거 깜빡했어.
꾸지뽕 간식 그대로 갖고 왔습니다. 꾸지뽕으로 이렇게 잼도 만들 수 있고요. 그냥 먹어도 좋고, 어, 이렇게 고추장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샐러드로 드셔도 되고요. 효소를 또 이렇게 갈아서 요구르트랑 섞어서 먹어도 되고, 어, 효소를 담궈서 물에 타서 드셔도 아주 맛있습니다. 꾸지뽕의 화려한 변신. 어, 올해 꾸지뽕은 유달리 더 다네요. 제가 딴 거지만 맛있다. 좋아요. 네, 아, 지금 이제 홈쇼핑에 도착했고요. 꾸지뽕으로 지금 세팅이 됐습니다. 아직 스튜디오는 못 들어갔는데, 아, 미리 이제 준비하고 있고. 자, 이제 준비 완료입니다. 잠시 후에 시작하겠습니다. 후에 이제 올해 생과 핵과일 꾸지뽕 방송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랴 꾸지뽕 농장. 아, 그래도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. 꾸지뽕 화이팅! 성공!